휠체어 탄 딸이 이제 고등학교 진학할 때 동네 학교에 다 전화를 해서 물어봤던 경험이 있거든요. 학교 엘리베이터랑 그리고 경사로 같은 접근성 시설에 대한 정보가 학교 홈페이지에 아예 나와 있지를 않아요. 아, 우리 학교에는 어떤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없다. 그런데 불편해서 다닐 수 있겠느냐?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아, 그럼 이 학교는 오지 말라는 건가? 라는 그런 인상을 받아서 마음의 상처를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런 걸 좀 알 수 있는 정보들은 왜 아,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을까?
어, 초등학교에서 초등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십칠 년 차 교사 박병찬입니다. 저는 현재 함께하는 장애인 교원노동조합 경기지부장도 맡고 있습니다. 그냥 앉아서 동영상 보고 학습지 채우고 이런 장애 이해 교육이 아니라 아이들이 직접 휠체어를 타고 시-, 이렇게 체험하면서 어, 시간도 측정하고 장애인 화장실이 공간도 재보면서
장애인 화장실 휠체어 타고 들어갔는데 청소용품이 있어가지고 일반적으로 들어가기가 힘들고요. 또 그 청소용품을 빼낼 때하고 다시 넣을 때 시간이 꽤 소요가 돼요.
그냥 휠체어가 못 들어올
맞아. 이게 있으면은 휠체어로 직접 꺼내기도 어렵고 들어갈 수도 없으니까 정말 곤란할 것 같아.
백구십. 저희가 수동 휠체어를 타고 운동장을 갔을 때 십오 분 삼십육 초가 걸렸어요. 원래 걸을 때는 이렇게 짧은 시간이 휠체어를 타고 갈 때는 엄청 긴 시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조작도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휠체어를 위한 시설이나 조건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
굉장히 아이들이 즐거워하면서 아, 휠체어 타고 다니는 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올해는 시범적으로 모모탐사대에 열 개 학교가 참여해 주셨습니다. 내년에는 좀 더 확대를 하려고 생각을 해요. 학교 자체적으로 가이드를 오픈하거나 아니면 우리 모두의 일 층 홈페이지에 이 가이드를 오픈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독려할 예정입니다.